안녕하세요. 도무송을 사랑하는 유튜버 JUST TRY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미라클 모닝을 성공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시간이 4시 33분입니다. 어제보다 2분 정도 더 이른 아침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모닝 다꾸 먼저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조금 예쁜 떡 메모지를 보게 되어서 이렇게 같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진짜 아침에 저의 성공을 이렇게 응원해주는 듯한 느낌의 떡매여서 정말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오늘은 1월 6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. 그리고 예쁜 도무송도 같이 붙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진짜 아침에 이렇게 예쁜 떡매랑 도무송을 볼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너무 행복해요. 진짜 다른 분들은 미라클 모닝 하면서 달리기도 하시고 진짜 여러 가지 막 운동하시고 그러는데 저는 그 무엇보다도 이렇게 <laughs> 아침에 바로 일어나서 심플하게 다꾸를 하는 지금 이 시간이 너무너무 소중하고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. 진짜 이 시간을 위해서 제가 일찍 일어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오늘은 그러면은 심플하게 to-do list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To-do list를 적기 전에 잠시만요. 아, 맞다. 지금 제가 막 일어나가지고 아직은 이틀째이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아직은 머리가 좀 흐리멍텅한 상태입니다. 잠시만요. 기상시간 먼저 적어줄게요. 기상시간 4시간 33분. To-do list 1번 책 50페이지 읽기. 2번 스마트폰 2시간 사용하기. 진짜 스마트폰 시간이 점점 더 많아져가지고 저는 이게 걱정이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정말 고치고 싶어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논문을 써야 되기 때문에 국어 논문 10편 읽기. 오늘은 또 제 코너 속의 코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하여 자기 확언.
한번 읽어주고 끝내겠습니다. I am strong. I am smart. I am beautiful. I am respectful. I am grateful for what I have. I try my best. I try new things. Mistakes are opportunities to learn. When I fall, I get back up because I am resilient. 그러면 오늘 모닝 다꾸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